반갑습니다. 가면 유튜버 떴다군입니다. 지금 이 영상에 보시다시피 너무 충격적인 장면입니다. 쓰리디 펜이 운명을 다했어요. 아, 요거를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열이 돼갖고 이게 잠깐 펜이 뒤로 쭉 빠지는 필라 이 재, 재료가 뒤로 쭉 빠져요. 쭉 빠졌다가 한참 있다가 이제 다시 열이 올라가면은 열이 올라가면은 이게 다시 누르면 이게 쭉 나오는데, 열은 충분히 올라갔는데 요 앞에 보시다시피 여기 요 부분이 그렇게 많이 안 녹아갖고 필라멘트는 여기 재료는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얘는 여기 있는데 요 고정이 요 보-, 보면은 요 납땜 두 개하고 그게 그거하고 그 다음에 요 뚜껑이 요 뚜껑이 여기, 여기에 물려서 잡아주는 건데 요 힘으로만 잡아주는데 이게 뚜껑이 평 하고 빠지더니 <laughs> 평 하고 빠지더니 얘가 이게 탁 꺾이면서 이게 떨어져 버렸어요. 와, 이 충격과 이 비주얼 막 외치고 싶어요. Oh my God. 아, 완전 완전 충격 그 자체예요 지금. 아, 어제 영상이 부족해갖고 좀 한, 좀 더 예쁘게 만들어갖고 그걸 한번 이제 올-, 올려보려고 했는데 이런 사단이 나버렸습니다. 아, 처참한 광경입니다. 요거는 괜찮은데 요 앞에를 어, 녹여갖고 빼볼까도 해봤는데 요게 요 보면은 라이터로, 터보라이터로 막 지지고 그랬는데도 녹, 녹기는커녕 안에서 타갖고 별로 안 좋더라고요. 요 앞에 요 펜 나오는 입구도 아예 맥혀버려갖고 새로 하나 장만해야 되겠어요. 지금 보면은 오일, 오일 배송으로 해갖고 좀, 좀 더 싸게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. 그거를 다시 장만해갖고 그걸로 다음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한번 다시 도전해 봐야겠어요. 충격입니다.
그리고 항상 요거 전기 제품 사용할 때는 안전, 안전하게, 안전하게 하셔야 돼요. 어, 왜 갑자기 후레쉬가 켜졌어? 그리고 요 배터리 충전기인데요. 요걸로도, 아, 까먹었는데 요걸로도 꼽아서 여기다 쓰니까는 또 작동이 또 잘 되더라고요. 근데 요거 끼고, 끼고 나서 저, 아, 전기가 충분히 들어가질 않아 갖고 그래서 망가졌어요. 이엠병. 다시 구매하면은 또 좀 더 나은 컨텐츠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떴다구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